안녕하세요. 에벤에셀 3목장 그리고 화요 자매반에서 훈련을 받고 있는 김나영이라고 합니다. 지난주 설교를 듣고, 지지난주 설교를 듣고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을 깨닫기 전에 나는 나의 힘으로 노력하면 내가 깨끗하게 될 줄로 알았다. 지금 와서 생각하니 지금 와서 나의 모습을 뒤돌아보니 그랬다. 내가 착하게 행동해서 하얗게 되고, 내가 열심히 성경을 읽어서 하얗게 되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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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살았다. 검은 내가 내 힘으로 노력하면 하얗게 되는 줄로 알았던 것이다. 내가 그렇게 살아야 천국에 간다고 생각하며 살았던 것 같다. 나의 그런 삶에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었다. 복음을 듣지 못해서가 아니라 들어도 내 생각, 내 기준을 내려놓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나 자신을 의지하고 살았던 것이다. 우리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해 등록하고 2년여간의 시간을 보내면서도 똑같았다. 그런데 그런 나를 불쌍히 보시고 공동체 훈련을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제자 훈련까지 받게 되었고, 훈련을 통해 복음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말씀과 기도, 예배와 훈련, 성도와의 교제, 그리고 이 삶의 자리, 그 모든 시간을 통해 깨닫게 하신다. 내 힘으로는 아무리 노력해도 흰색은커녕 회색도 될 수 없다고. 그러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는 검으나 아름답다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너를 기뻐하신다고 하신다. 그리고 결국 주님 오실 그날에 순백의 아름다운 신부로 영화롭게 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신다. 그것은 이미 결정된 것이니 이 땅에서 거룩한 하나님 자녀로 넉넉하게 용납하고 받아주고 사랑하며 살라고 하신다. 이미 부어주신 십자가 사랑과 매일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신다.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모르던 완악하던 자의 삶을 이렇게 바꿔주실 수 있는 분은 사망을 생명으로 바꿔주시는 주님이시기에 가능함을 나라는 존재가 항복하게 하신다. 내 의도와 내 힘이 들어가면 결국 내가 얼마나 더러운 존재인지 확인할 뿐이다. 그것을 확인하면 마음이 그리 좋지 못하고 다시는 그러고 싶어지지 않는다. 그런데도 나의 죄성은 끝없이 올라온다. 그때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생각하는 것이다. 생각만 하고 만다면 나는 주님을 십자가에 단 살인자로만 남게 될 것이다. 참 무서운 일이다. 그런데 주님께서 나를 그리 내버려두지 않으신다는 것을 요즘 말씀을 통해 끝없이 깨닫게 해주신다.
그리고 내 마음 가운데 자라나게 하시는 소망들을 생각하면 참 놀라울 뿐이다. 이전의 나로서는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던 소망들이다. 예수님 십자가를 깨닫지 못해 내 힘으로 아무리 노력해도 깨끗하게 살기 힘들었으나 내 힘이 아닌 주님께 의지할 때 주님께서 나를 순종으로 움직이게 하시고 거룩하게 살게 하신다는 것을 알아가게 하심에 감사드린다. 궁색한 변명으로 내 마음대로 여유 있는 시간에 하던 큐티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시작하게 하시고 그 기쁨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하루를 살아가는 힘과 능력임을 깨닫게 하시는 은혜에 감사드린다. 모든 영광 사랑하는 나의 구주, 나의 주님께 있습니다. 아멘.